네, 우리 다 교육 강사님들이시죠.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소감 한마디 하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축하 공연을 준비한 지는 한 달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처음에 들어올 때 이렇게 생각했어요. 마지막에 수료할 때 꼭 이제 축하 공연을 뭐 다 안 하시겠다고 하면 저 혼자서라도 해드려야 되겠다 제가 생각했었거든요. 우리 북한에서 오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하나원을 나갈 때 앞기수에게 축하 공연을 해줘요. 알잖아요. 그래서 먼저 앞기수에게 공연을 해주고 저희가 나갈 때는 뒷기수가 우리에게 공연을 해줬어요. 무려 45분 동안. 한 기수에 100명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배려, 그때 처음으로 제가 배웠어요. 북한에서는 저는 아주 이기적이고 거만했어요. 뭐 김일성, 김정일, 외국인들, 대통령, 총리들에게 1호 행사 공연들 하면서 제가 엄청 잘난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것이 바로 우리 부모의 뒷받침과 뇌물이 없었다면 참 제가 많은 것을 모르고 이제 북한에서도 살았고 중국에서도 살았어요. 근데 대한민국에 딱 와가지고 대학을 다니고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봉사라는 아름다운 서행들을 보면서 제가 많이 느꼈어요. 자본주의 하면은 진짜 자기밖에 모르고 그리고 그냥 막 사는 데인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사회주의는 딱 이렇게 잡혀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봉사활동 뭐 이제 저 서울역에 있는 쪽방촌에 가서 이제 반찬도 이제 주고 그리고 도시락 나눔 사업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평양민속예술단에서는 또 요양원 가가지고 어르신들 앞에서 봉사 공연을 합니다. 몇 년 동안 이렇게 이제 봉사 공연을 하는데 이제 그 요양원에서 이제 어르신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제 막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가 비록 돈은 못 받아도 뿌듯함, 자랑스러움, 그리고 마음이 진짜 너무 가벼워지고 행복했어요. 그래서 아, 대한민국은 이런 나라로구나. 그래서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어떤 분들은 아, 너 잘난 척한다, 나서기 좋아하느나 뭐 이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여기서 제가 잘나서 나서기 좋아해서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과 한 달 동안 우리 교육을 하면서 제가 비록 뭐 같이 하루 세끼 밥은 못 먹고 함께 자진 못했어도 네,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하 공연을 네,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laughs> 네, 아, 제가 이게 그 어릴 때 이제 하던 거라서 제가 많이 선이 굳었어요. 그리고 살도 쪄가지고 선도 통통해가지고 <laughs> 예, 이렇게 막 진짜 <laughs> 삑사리 <laughs> 실수 많이 할 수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리라 봅니다. 네, 왜냐하면 기타를 안 친 지 몇십 년이 돼가지고요. 그래서 네, 그럼 저의 축하 공연 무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클래식 기타 연주를 하고, 우리 남과 북이 사랑하는 노래, 고향의 봄을 부르고, 그리고 또 심수봉 선생님께서 부르셨던 노래, 백만송이 장미를 러시아 버전으로 부를 건데요. 이제 이 앞에 부분은 제가 클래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제 백만송이 장미는 김진목 쌤께서 약하게 MR을, 네, 옆에 방해받지 않게 약하게 MR을 좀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김진목 쌤 정말 감사해요. 8시 반에 제가 리허설 한다고 하니까 먼저 달려나와가지고 제 짐들을 다 이제 여기까지 같이 가지고 올라왔어요. 정말 이런 아름다운 서행 <laughs> 정말 남남북녀 아닙니까? <laughs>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막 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을 축하하는 경축의 밤, 예, 이런 곡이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다 아는 로망스, 네, 두 번째 곡입니다. 네. 아까 그러면은 고향의 봄을 클래식 기타와 노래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던 고향 꽃피는 산꽃 복숭아 돌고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자리는 동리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꽃동리 새동리 자리는 네. 아, 여러분, 이제 저는 무대에서 프로예요. <laughs> 저는요, 10만 원 받으면 10만 원만큼 노력하고, 100만 원 받으면 100만 원만큼 노력하고, 그리고 300만 원 받으면 300만 원만큼 노력을 해요. 근데 제가 오늘 이 무대는 많은 실수를 했지만 제가 500만 원 받을 만큼 노력을 해요. 네, 백만송이장미. 네.
Chilel kodosni aji nomi kime iparsti Toratri suelui tu stoljubi la cvete Onda proda sveito proda karchiri ikro Inapshje ilkoki Čelaje more cveto Mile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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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ore cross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видишь ты. Добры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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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и сириус. Спайчи чия евраджи сюда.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нари кросс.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дешь ты. Добрым, добрым, добрым и серьёз. Спать не чвяне ворочи среди. Чинан мелкодо сникаджи. Ночью бою буя. Нолатыри суюби. Столби нацвиде. Онда гыда прода свейдо. Продалькарочини икоро. Инапшиче илкоки. Челае море цвета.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рифрос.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дешь ты. Добрым, добрым, добрым и серьёз. Спать не чвяне ворочи среди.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рифрос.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дешь ты. Добрым, добрым, добрым и серьёз. Спать не чвяне ворочи среди. 이제 모두가 떠날지라도 그러나 사랑은 계속될 거야. 저 별에서 나를 찾아온 그토록 기다리던 이내 그대와 나 함께라면 더욱더 많은 꽃을 피우고 하나가 된 우리는 영원한 저 별로 돌아가리라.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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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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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알아볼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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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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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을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 갈 수 있다네. Миллион арикрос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дешь ты. То влюблен, то влюблен, то влюблен и всерьез. Свадьбе не тебя не горожи ты.
아, 앵콜곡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앵콜 하셔야죠, 앵콜.
앵콜곡 없어요?
제가 무려 4곡을 했습니다.
출근?
<laughs> 거의 다 보여주면, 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다 보여주면 예, 재미없대요. 네. 조금 제가 북한에 있을 때 기타리스트 강사를 했잖아요. 중학교, 초등학교한테 가르치면서 그 노래 한 곡의 그 악보에는 나만의 노하우 기술이 있어요.
아.
아무리 똑같은 악보라고 해도 여러분들 치면 다 달라요. 똑같은 악보라도. 근데 제가 기술을 다 배워줬을까요? 학생들에게?
아니요.
아닙니다. 내 밥줄 끊기 때문에 80%만 배워주고 20%는 안 배워줬죠. 여러분들 다 강사잖아요. 스킬 남한테 다 배워줄 거예요? <laughs> 저 사양하겠습니다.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рикрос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дешь ты. То влюблен, то влюблен, то влюблен и всерьез. Свадьбе не тебя не горячи.